안녕하세요. 저는 세인이에요. 오늘은 변신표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변신표창을 만들려면 종이는 총 여덟 장이 필요한데요. 저는 여덟 장 중에서 먼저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가 필요하고요. 나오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도록 뒤로 놔주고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펴서 펴고 뒤집어서 이렇게 모양이 나오도록 놔주세요. 그 다음 세모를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펴서 돌려서 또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 또 펴서 여기서 아까 접었던 선대로 뒤집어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은 그래서 반을 접는, 여기서 반을 접는데요. 반을 접으면서 아까 접었던 세모 부분을 선을 따라서 눌러서 이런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 저는 이 여덟 개 모양을 다 만들어 놨는데요. 그 모양대로 합체를 시켜볼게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접혀 들어간 부분이 있고 여기는 없는, 없는 차이는요. 제가 원래는 변신 표창을 이걸로 만들었었는데 다시 펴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세모가 나와가지고 여러 개 만들 때는 이게 정상이에요. 이제 합체를 시켜볼게요. 합체를 시키려면 두 개의 종이를 먼저 골라주세요. 그 다음 여기를 펼쳐서 여기 있는 벌어지는 부분이 뒤로 가도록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고정이 돼서 움직여야 되니까 여기 있는 세모 부분을, 펴져 있던 세모 부분을 안으로 접어서 둘 다 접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러면 변신 표창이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반대쪽도 만들어 볼게요. 아까처럼 똑같이 여기 있는 부분을 펼쳐서 안으로 집어넣고 여기 있는 세모 부분을 여기 안으로 접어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있는 부분을 넣어서 뾰족한 부분이 안에 들어가도록 넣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여기에 마지막 하나를 끼울 때는 약간 둘이 약간 세워서 검은색을 빨간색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그래서 여기 옆에 있는 틈 안에다가 세모를 또 집어넣어주세요. 접어서 집어넣어주세요. 그러면 변신 표창이 완성되었어요. 이 변신 표창으로 원반처럼 해서 이렇게 날, 표창처럼 날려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변신 표창으로 그냥 변신하면서 놀아도 돼요. 오늘은 이 변신 표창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